자, 오늘 아침 우리 아가들 풍경입니다. 지금 아가들이 아침밥 먹고 있고 한쪽에서는 쉬고 있네요. 자, 엄마 덕순이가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고 그 뒤에는 루시, 루시가 엄마 곁을 지켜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덕순이 공손하게 두 팔을 또 앞으로 모았어요. 우리 덕순이 간밤에 애기들하고 잘 잤습니다. 자, 지금 우리 밥 먹고 있는 아이들 지금 앉아서 밥 먹고 있어요. 자, 우리 레옹, 네. 옆에 또 루이, 네. 네. 지금 찰스, 네. 굉장히 밥 먹는 거를 귀찮아하고 있어요 지금. 네. 밥상에 앉아서 먹고 있어요. 다음에 우리 토토, 네. 토토는 이따가 먹으려나 봐요. 우리 애기들 이마에 주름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laughs> 먹는 소리가 오도독 오도독 아주 맛있는 소리가 나죠. 자, 우리 찰스, 또 우리 루이와 레옹, 루이, 레옹 복스럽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자, 우리 루시 자기도 지금 사진 찍어달라고 왔어요. 루시 얼른 먹어. 네, 루시도 같이 머리 맞대고 귀엽게 먹고 있어요. 어디 루시 보자. 네, 네, 이마에 주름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laughs> 네, 우리 아이들 간밤에 따뜻하고 편안하게 아주 잘 잤고요. 네, 아침밥 먹고 또 건강하고 또 활기차게 하루 시작할 겁니다. 우리 어, 덕순이는 우리 아가들 밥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어요. 자, 우리 덕순이, 모성애가 강한 우리 덕순이는 아가들 밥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어요. 어디 보자. 다음 우리 토토, 엄마 옆에 와서 사료 하나를 물고 와서 먹고 있어요. 엄마를 갖다 줘야 되는데 사료를 물고 와서 제가 먹고 있어요. 토토. 응? 토토. <laughs> 아침부터 장난치는 토토예요. 아이고, 우리 루이. 응? 어이구, 어이구. 우리 레옹. 우리 누, 레옹은 눈을, 눈을 희번득 뜨는 게 <laughs> 매력이에요. 레옹 또 눈 그렇게 해봐.
빨리 밥 먹어 얼른. 또 밥 많이 남겼네 우리. 얼른 밥 먹어. 자, 오늘 또 우리 아이들 귀엽고 활기차게 지내는 모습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